여기만 가지고 하는 건 이거밖에 없어. 내 생각에.
응.
내가 이거 왜 하냐면 이완 늘어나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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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 수축, 최대 이완을 하는 거잖아.
그렇지. 야, 이게 근데 이게 운동이 돼?
그게 이제 배 근력, 허리 근력 다 거의 끝판왕이지.
야, 이게 안 힘든데?
안 힘들다고?
응.
그건 네가 배 근력이랑 허리 근력이 원, 원체 좋아서 그런 거야.
한 다음에 내 끝까지 가서? 지금은 할만해.
아, 이거 몸을 근데 담가야 되는, 담가야 되는데.
아, 또 해.
pull 할까, pull? Pull?
당기기?
Pull day. 어, 땡기는 거랑 복근이랑 뭐, 이 정도.
아, 그러니까 이게 chin-up 그립으로 당기는 건 상관없어.
아, chin-up으로 해, 그럼. Chin-up으로. 아, 어디, 야, 근데 운동을 어디서 하지? 저, 저 체육관 있는 데서 해? 아니면 그 위로 올라가?
위로 가자.
위로 가?
응.
아.
요거 턱걸이를 열 개?
그래.
열 개 하고 종아리 나 한 발씩 한다?
아. 그래.
그랬을 것 같아.
아니, 월, 원래가 chin-up하고 스쿼트하고 종아리였잖아. 그게 한 세트였다니까?
아, 스쿼트가 있어. 나 스쿼트 대신 내가 이거 할게 그럼.
어, 중간. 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내가 스쿼트를 할게.
어, 네가 스쿼트.
어, 어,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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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무리하지 말고.
구독자 근데 이 헬스장 컨텐츠로만 한 사오백 명 늘었다니까, 진짜?
이거 앞쪽으로 쏟아지지 않게.
시간이 너무 걸려. 장애인인 줄 알았지. 하나, 둘, 셋,
내려올 때 천천히. 어,
넷,
내가 어떻게 뭐, 어, 좋아.
다섯,
좋다. 뭐 거의 사뿐히 내려오는. 그치. 어, 지금이다. 사뿐히. 그렇지.
셋, 넷, 다섯, 어, 뒤로 잡아요. 호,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그렇지. 야, 종아리 최대한 늘고, 오늘 최대한 뒤로. 약간 좋다. 이게 힘들어. 안 힘들어. 그렇지. 최대한 늘려야 돼. 힘들어 늘려야 돼. 늘리는 게 핵심이야. 백 개도 백 개.
아.
Clean and jerk랑 다르게 무게를 올리는 게 아니라 점프해야 돼.
그래서 지금 이걸 매달리면 어깨가 내가 오십견 같은 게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이게
네, 네. 이건 뭐 그래도 제 생각엔 전문가 의, 의사분 찾아가는 게 좋은데, 어깨가 보통 아프면 생활 버릇 속에서 어깨를 자꾸 올리신다든지 팔베개를 이렇게 한다든지 그러면 거기 충돌이 나서 석회질이 자꾸 쌓여요.
네네. 예. 예. 네네. 예, 예, 예. 이렇게. 예. 예. 예, 예, 예.
가급적 어깨를 많이 밑으로, 그러니까 그거부터 해야 돼.
밑으로. 아. 아, 그리고 이, 이, 이거 하는 거를 이렇게 잡는 게 더 편합니까?
부터 해야 돼.
할 때?
아니 아니요.
이게, 이게, 이게 더 낫나요? 이 선생님들이 지금 이렇게 하길래.
둘 다 다른 운동인데 조금 이렇게 하면 여기가 조금 더 늘어나고요.
아, 다른 운동이시구나. 아, 아.
두 번째는 얘, 여기 하면 팔로 요,
이게 처음에 이게 좀 나무는 이렇게 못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서서 좀 버텨야 되죠?
얘, 이게 낫다는 거예요. 여기서 점프해서 올라가서 견디는 게 낫다는 거죠.
네네. 예, 예, 예. 네, 올라가서 견디라 이거죠.
예, 차라리 그러면서 늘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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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올라가서?
나중에 그러면 자, 저절로 당겨질 거예요.
네네네.
제 말이 다 맞진 않지만 그거부터 한번 해보시면
아예 맞습니다. 내가, 내가 이때까지 이거 하시는 분 중에서 제일 멋있는 분인 것 같아요.
<laughs> 어, 어르신 요거 제가 말씀하신 거 좀 찍었는데 이거 뭐 괜찮을까요?
자, 건강들 하십시오. 네. 네네. 아이, 괜찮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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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네.
예, 건강들 하십시오.
고생하십시오.
예, 예.
모르겠다. 일단 하고
언더아머, 언더아머에서 협찬 들어왔으면 좋겠다.
이거 리복인데.
리복에서 협찬 들어왔으면 좋겠다.
리복이 돈이 어딨어.
<laughs>
걔네들도 망했는데.
망했다니 이 새끼야. 좋아.
아, 모기는 도대체 언제 없어지냐.
아휴.
진짜 아예 쉬운 거부터 우리 아는 거 있잖아. 우리 그냥 한.
어, 근데
아, 이거 존나 고급이잖아.
야, 이게 무슨 고, 야, 이, 이거 들고 하는데? 이게 힘들어?
아, 이 새끼 이제 이 개념을.
약간 선동열 감독 스타일이 된 거야? 야, 그거 못해?
아니, 너 그러니까 아, 너는 너는 코칭은 하면 안 돼.
하는 거야? 야, 이거 이게 힘들어? 이거 힘들어? 야, 이게 너 해봐봐 그러면 이거 힘들면 안 할게.
아, 씨, 너 그 허리 아파서 안 돼.
네가 힘들면. 야, 이게 어떻게 이게 힘들어?
허리 아파서 안 돼. 그러니까 배 배는 되는데 내가 지금 허리가 맛이 가서 안 돼.
아, 근데 이거 안 구른다 잘.
그게 그러니까 이게 왜 어려운 운동이냐면 배 근력 말고 허리 근력도 존나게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존나 고급 운동이라니까. 그러니까 아예 이제 배 근력부터 할 수 있는 거 우리 그
그냥 누워서 하는 거?
어, 어, 미, 어, 어,
아, 이거 여기서 이거? 이거나 그거나 지. 이렇게 해도 되고 뒤로 가도 되고. 중요한 건 이거를 목 꺾지 말고, 목 막 꺾지 말고 턱으로
어, 어. 그거 진짜 중요한 포인트다.
턱으로 하고.
초보자들은 뒤, 목 뒤로 안 잡는 게 나을 것 같아.
응. 맞아 맞아. 그, 그리고
초보자분들 실수하는 게 목 잡고 하면 아까 네가 말한 것처럼 어, 경추에 부담이 가는데 배에는 복근에는 힘이 하나도 안 가게 목을 잡아 당기면 운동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초보자들 엄청 많거든요.
여기만 아픈 거야. 어. 그래서 여기서 턱으로 하는데 이거 잡아도 되고 안 잡아도 돼.
그,
좋은데 뭐 여기다 해도 좋아.
어, 어.
다 좋아. 근데 그조차도 여기서 또 이루고 있다고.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늘려.
하고
늘려서.
배에 타는 느낌이 느껴야 돼.
그렇지. 늘리면 저절로 나.
어.
아, 내가 그 세트를 알려줄게. 이렇게 해. 그 다음에 쉬지 말고 바로 돌아서서 이렇게 잡고 여기서 반대발로 반대 팔을 치는 거야. 하나.
음. 크로스 마, 마운틴 클라이머인데 크로스구나.
그치.
크로스.
이게 되려면 기본적으로 플랭크 자세가 안 되면 이걸 못 때려.
어.
이 상태에서 못 때려.
음.
이 상태에서 안 때려.
음, 그치.
플랭크 자세가 정확하면 때려. 그래서 하라는 거야. 때리고. 근데 그것과 내가 아까 크런치 했지. 이거랑 쉬면 안 돼. 쉬지 않고 해야 돼. 그럼 나처럼 되냐? 안 돼. 나처럼은 안 돼. <laughs>
아,
운동 철학이 다 다르니까. 내 생각엔 어디도 걸면 안 돼. 다리 걸고 하는 거, 너 거꾸로 하는 거 있지.
음, 음, 음,
그거는 다 이런 대로 운동하니까 여기만 가지고 하는 건 이거밖에 없어.
음,
내 생각엔.
음. 드래, dragon flag 한번 보여줘.
그러니까 그것도 여길 잡는 거야.
어, 그래.
잡으면 안 된다니까.
어.
여기서 그대로.
이건 정말 복근 마스터.
V sit-up인데 아예 그냥 아래 공간을 두고 하는 거네.
그렇지. 그렇지.
이거 근데 어, 어, 어.
여기서 내가 이거 왜 하냐면 이완 늘어나려고.
최대 수축 최대 이완을 하는 거잖아.
그렇지. 이런 거.
Dragon flag 되냐?
이게 더 어려워. 저보다.
아,
되나? 안 해서.
보여, 보여주기용으로 가는 거지.
이게, 이게 올려놓고 하는 거야 이렇게?
어.
여기서
그 여, 옆에 잡아도 돼. 너 편한 데 잡으면 돼. 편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어. 되네. 근데 발이, 발이 벌어지네.
야 이게, 야 이게 근데 이게 운동이 돼?
그게 이제 배 근력, 허리 근력 다 거의 끝판왕이지.
야 이게 안 힘든데?
안 힘들다고?
응.
그건 네가 배 근력이랑 허리 근력이 원, 원체 좋아서 그런 거야.
야 저게 더 힘들어.
뭐 standing 에이비 슬라이드 한번 가자.
이게 더 힘들어. 이러면 돼. 스탠딩 슬라이드는 내가 보기엔 농담 아니라 일 퍼센트도 못하는 것 같아.
어.
대부분 사람 못해.
하지.
여기서 자꾸 요거 그대로 편하게 한 다음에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런 식으로.
야, 와, 복근, 복근 한번 짜봅시다.
짜, 짜도 안 짜도 똑같아.
그래, 그것도 신기하다. 짜도 안 짜도 비슷하긴 하다.
와, 똑같아. 짜지도 않아. 근데 근데 이게 어차피 지방이니까 이건 지방 문제니까.
기가 막히다.
너 해봐봐.
어? 아, 나 못한, 못한다니까.
무릎 대고 해봐. 해봐. 한 번만 해봐.
아니, 못한다니까, 씨.
해봐. 아예 다 까고 사는데, 야, 내가 여기 미국이었으면 아예 가지도 않았어.
이미, 이미, 이미 다 깠지.
뭐가 아니냐?
아니야, 야, 니, 이 느낌이 있다니까? 야.
너 돼. 별로 안 차가워. 지금은 할만해.
아, 이 몸을 근데 담가야 되는, 담가야 되는데.
아, 또 해.
담가서.
아, 이건 아니야. 너 나중에 해. 너, 너도 해.
아니다, 됐어.
나처럼.
아. 야, 존나 진짜 산속에 무슨 유인원들이. 아, 그래서. 어디 갔어?